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게임방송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군주온라인 시즌투 무자본 창술가편 레벨 이백이십이부터 진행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바로 군주온라인에서 아이템을 쓰다 보면은 고렙 아이템은 이렇게 내구도라는 게 정, 내구도라는 게 생겨 있습니다.
나로시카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내구도가 닿으면은 물품이 깨지는지는 모르겠지만 날아갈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 내구도를 유지를 잘 해줘야 제가 쓸 수가 있겠죠. 못 쓰니까 내구도가 달아지면. 그래서 내구도를 수리하고 실제적으로 제가 쓸 수 있게끔 수리, 이 수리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많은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친선 구리댁, 아, 구리댁한테 가서 구리댁이 소개시켜주는 장인을 골라서 제가 내구도, 전체 내구도를 천이백인데 사 정도라도 깎고 채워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번 제가 경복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복궁.
장착 중인 아이템의 내구도가 낮.
친선구리댁이 어디에 있죠, 여러분들?
궁궐에서 몰래 가져온 궁궐 음식 드세요.
아이고, 친선구리댁이 어디 있는지 아시는 분? 빠바밤밤. 자, 이것만 빨리 찍고 빨리 넘어가야 돼요. 네. 오늘 아마 피파는 못하고 배그를 많이 하지 않을까. 네. 마을에 있어요? 아, 오케이. 우후. 오, 소리 까리한데. 오케이.
궁금한 것이 있다면 제게 물어보세요.
아, 얘다. 얘가 바로 친선, 친선구리댁이네요.
구리대월드에는 신기한 게 너무 많아요.
아, 얘를 드디어 이제 써보네. 예. 코노 많이, 코노도 하고요. 예, 열의를 하겠습니다. <laughs> 어, 일단은 보면은, 음, 아, 찬선이에요? 친선이 아니라? 아, 안, 안경 껴야겠다.
장착 중인 아이템의 내구도가 낮습니다.
알았어. 아유, 왜 이렇게 시끄러워, 얘. 아. 자, 제가 지금 하고, 제가 지금 끼고 있는 푸르미레 장창, 이것을 여기다 올려놓고요. 찬성구리댁한테 가서 서버와 관계없이 장인을 선택하면 바로 즉시 수리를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스킬들이 있네요, 이렇게. 오. 창이죠? 네. 근데 이게 수리와 동시에 이렇게 약간 속성도 할 수 있나 보다. 와, 의뢰 비용 이천칠백만. 와, 수수료도 이 정도네. 십억 원 빼고요. 사전 수리로 하세요, 꼭. 사전 수리가 어딨지? 일반 수리가 있고 사전 수리는요 돈이 좀 더 나가네요.
아, 나 재료도 필요한가요? 이렇게? 재료도 있어야 됩니까? 이렇게? 이런, 이게 뭔 줄 알고. 이게 뭔데? 아니, 이걸 아, 말을 안 해주고. 야, 이거 너무한다 진짜. 일반 수리하면 안 돼요. 망해요. 아니, 재료는 마을에 김선달이 팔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손가락 갖다 댔을 때 뭔지를 알려줘야지. 이 게임이 진짜 말아 터졌네. 개 같은 게임 진짜. 아이고 아이고. 자, 일단은 네, 마을에 김선달이 재료 판다고 하니까 칠칠칠 개 어, 주황, 파랑, 초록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보이는구나. 돈 버는 방법을 배워보지 않겠나? 누가 뭐래도 장사부터 배워야 진정한 돈이 보이는구나.
군주가 될 수 있다네.
이용권 구입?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돈 버는 방법을 배워보지 않겠나?
아, 요거 세 개죠? 요거 세 개. 네, 일곱 개씩. 몇 개인데 하나에 얼마야? 육만 원. 야, 오래 산다, 오래 살아 진짜. 오래 해라 정말. 어? 오래 해라. 자, 재료 샀어요.
궁금한 것이 있다면 제게 물어보세요.
사전수리. 사전수리 들어가서, 자, 일단 장창 하나 올리고, 청룡석 받고요. 백호 받고, 현무 받고. 됐죠? 사전수리 됐고, 일반 수리하면 망한다고 했어요. 일반 수리하면 왜 망하죠? 뭐 일단 사전수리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만, 일반 수리하면은 의뢰비용도 좀 낮고 수수료도 낮는데, 사전수리를 하면은 의뢰비용이랑 수수료가 좀 올라가긴 하더라도 일반 수리를 하는 거에 비해서 뒷내구도가 덜 깎이는 거죠. 사전수리의 장점이. 일반 수리하면은 뒤에 있는 전체 내구도가 많이 깎여버리고, 그래서 사전수리를 하다, 해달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그래서 이제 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 매우누님 아주 안 주무시죠? 그래서 절대 안 돼요. 오케이. 누구한테 맡겨야 되냐면 좀 잘한 사람한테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레벨이 높은 사람이 아마 제가 봤을 땐 이분 같아 보이거든요. 미노러브님. 뒷내구의 십 퍼센트를 앞내구에 주는 거예요, 사전수리는. 아, 그럼 정말 안 되네. 스킬 높은 분 미노러브님, 이분께 한번 신청 한번 해볼게요. 수리하기. 푸창 곡품을 중종 서버 미노러브님께 수리하시겠습니까? 뒷내구도 사가 차감됩니다. 예. 수리가 완료됐대. 벌써 된 거야? 오, 야! 벌써 됐어요. 야. 와. 야, 살아있네! 아, 나이샤. 아, 이렇게 또 푸창처럼 내구도가 있는 아이템을 수리, 수리하고 싶으시다면 꼭 여러분들 마을에 있는 찬선구리덱을 이용해서 사전 수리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재료는 봉이김선달에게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네.
유튜브에 앞 내구도는 뒷 내구도에 영이 더 붙은 만큼 수리할 수 있어요. 아, 앞 내구도는 뒷 내구도에 영이 붙은 만큼 수리할 수 있다. 그냥 살을 뺀 거네 그냥. 예. 자, 아무튼 유튜브의 명장TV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채널 고정.